재밌게 하자, 알았지? 네. 하나, 둘, 셋.
안녕하십니까. 전주고등학교 삼 학년 투수 정우주입니다. 오른손 투수를 <laughs> 맡고 있고 시속 백오십육 킬로미터까지 던졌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덕소고등학교 삼 학년 투수 정현우입니다. 어, 제 결정구는 포크볼이고 어떻게든 잡아낼 수 있는 구종이라고 생각합니다.
이 선수들을 유일하게 경험해본 선수가 대호잖아.
대호 너 쳐봤잖아.
아, 저 쳐봤죠.
어, 어떻게 결과가 어땠어?
정우주 볼을 먼저 쳤는데 저는 백오십이 나온다 해서 나오나 싶어서 초구를 놓쳤어요.
음.
그거 놓치니까 못 치겠더라고요.
아, 그래?
왜냐면 그다음부터는 이제 변화구도 나오고 더 강하게 던지니까 제가 삼진을 먹었었는데 이제 현우
음.
현우 볼?
볼은 백오십이 나온다 하길래 초구부터 직구만 생각했어요.
정현우? 아.
이거는 한번 쳐보자 했는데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.
음. 한 명은 좌완이고 한 명은 우완이잖아.
네.
어때? 딱 대호 너가 해보니까.
요즘 선수들 같지 않은 스태미너가 있었어요.
어. 이게 이게 구, 구위?
육 이닝, 칠 이닝 던질 수 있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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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러니까 보통 선수들 경기를 해보면 이, 삼 회 되면 스피드가 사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 줄어요. 확실히 정우주 선수나 정현우 선수는 사 회, 오 회 가도 그냥 백오십, 평균 백사십칠 던질 수 있는 네, 스태미나 좋더라고요.
아. 아, 스태미나 좋구나.
좋네.
지금까지 보여준 것들이 있으니까 제가 조금 더 안정감 있다고 생각합니다.
구속이나 뭐 구위는 현우보다 조금 더 제가 낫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자, 그러면 음. 철이 너는 이 두 명 중에 한 명만 픽을 해야 돼. 누구 하고 싶어?
난 정현우.
아, 좌완.
좌완.
저도 정현우요.
대호 너.
어.
자, 좌안에다가
그러면 홍이는 우주 해야지.
우주 해야지. <laughs> 아니, 오른손이 왜 어때서?
그럼, 아니, 그럼.
우주, 우주 봐봐. 이름부터가 우주적이야.
우주죠.
우주, 우주의 기운 다 받아요.
우주 기어.
그럼.
케이비오 리그의 미래를 이끌 차세대 스타들을 처음 만나는 자리, 이천이십오 신인 드래프트에서 가장 먼저 호명되는 영광을 누릴 선수는 일까요? 일 라운드 전체 일 순위 선수를 키움 히어로즈 고형욱 단장께서 직접 발표하겠습니다.
키움 히어로즈 일 라운드 발표하겠습니다. 덕수고 투수 정현우.
네, 일 라운드 전체 일 순위 키움 히어로즈 지명을 받은 선수는 덕수고 투수 정현우 선수입니다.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한화이글스는 전주고 투수 정우주 선수입니다.
네, 한화이글스의 일 라운드 지명 선수는 전주고등학교 투수 정우주 선수입니다. 축하합니다.
한화이글스에 지명된 걸 정말 만 프로 정도 만족하고 있고 정말 감사한 마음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정현우 선수 가장 앞에 붙였습니다.
어떤 점이요?
고교 때부터 라이벌 구도가 난 게 아마 김도영 선배님이랑 문동주 선배님 이후로 처음인 것 같은데 이렇게 프로 가서도 이렇게 라이벌 구도가 잡히면은 좀 더 팬분들도 재밌어 하시지 않을까 해서 뭐 대결은 제가 꼭 이기고 싶습니다.
일단 잠재력이 무궁무진한 팀이고 팀 분위기도 너무 좋고 가면은 빨리 적응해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팀이라 생각했습니다. 뭐 모든 선배님 다 만나보고 싶은데 일단 김혜성 선배님 가장 만나보고 싶고 잘 챙겨주시면 금방 적응해서 팀의 보탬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들어가서 안녕하십니까. 뭐 그게?
이렇게 이렇게 쭉 들어.
고맙습니다. 팀장님, 올해도 얼굴 잘생긴 팀으로 뽑은 거예요. <laughs> 여러분들 지금 유니폼 입고 있지만은 이 유니폼 입기 위해서 꿈을 꿔왔지. 그러니까 꿈 꾼 거 이후에 이제는 목표 계획을 정확하게 잡고 이제 이루는 데까지 감독님도 많이 응원을 할게. 알겠지?
예.
네.